테스트 투의 십오 번입니다. Many animal or plant species, 많은 동물과 식물의 종들은 have proved, 입증이 되어 왔습니다. To be, 오케이, prove to 부정사죠. 뭐로 입증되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이걸 타고 그래서 to 부정사고 to be very useful for medical purpose, 그죠. 어떤 의학적 의학적 목적에 굉장히 유용하다고 유용하다는 사실이 입증이 되어 왔습니다. 네. 글은 네, 어렵지 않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첫 문장 그대로 첫 문장 그대로 오케이, 주제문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동식물의 종들이 네, 의학적 목적에 의학적으로 어, 이렇게 의료적으로 굉장히 유용하다. 네, 그 정도. 네, 뭐 전혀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래서 through millions of years of evolution, 그죠? 그 진화의 수백만 년을 통해 자, 그들은 진화시켜 왔습니다. 예, 진화시켜 왔습니다. 많은 특별한 예, chemicals, 명사로 화학 물질입니다. 화학 예, 물질들을 진화시켜 왔습니다. to부정사, 오케이, to meet, 예, meet은 여기 동사로 충족시키다죠. 충족 네, 시키다. 그죠? 그래서 their special need in their respective niche. 그죠? 그들의 어떤 특별한 어떤 필요죠. 그죠? 그들의 respective 단어 중요합니다. 각각입니다. 각각. 네, 각각의 niche. Niche는요, 그죠? Niche는 어떤 여기서 이제 생태계에서 niche를 niche는 이제 뭐냐면 여기는 어떤 어 place, 그죠? Place in ecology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그 생태계에서의 자신의 어떤 자리, 위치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 각각의 생태계에서의 그 위치에서 그 어떤 특별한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충족시켜 줄 예, 그런 특별한 화학물질을 진화시켜 왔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것은 can be exploited, 그죠? By man, 그죠? 인간에 의해서 exploit한 동사로 예, 활용하다입니다. 활용하다. 그래서 활용이 예, 될 수가 있습니다. 어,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네, 그죠. 두 번째 문장에서도 이제 같은 얘기죠, 여러분들. 같은 얘기. 그죠. 여기서 이제 they 주- 여기 이제 지시어 they는, 그쵸. 앞에 있는 많은 동식물의 그런 종들을 지칭하는 걸로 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네들이 어떤 특별한 어떤 화학 물질을, 그쵸. 화학 물질을 발달시켜서 예, 발달시켜서 그게 이렇게 인간에 의해서 활용이 될 수 있다. 첫 문장에서 얘기해서 의료적으로, 의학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다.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법상은, 그쵸. 여기 이제 to부정사, to부정사, to meet은 앞에 있는 special chemicals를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부정사구로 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줄에 which, which, 컴마 포함해서. 오케이, 그렇죠. 여기는 동사가 이제 chem, 여기 이제 바로 동사기 때문에 이 which는 주격 관계 오케이? 대명사에 콤마 있어서 계속적 용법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선행사는 인간에 의해서 활용될 수 있다 라고 했을 때 뭐가 여러분들 인간에 의해서 활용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뭐가 활용될 수 있냐? 그죠? 역시 선행사는 special 예, chemicals를 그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화학 물질들이 인간에서 활용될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다음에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 나오면 항상 항상 여기 special chemicals 선행사와 동사, 예, 동사의 수와 태의 일치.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화학 물질은 활용이 되는 거니까요. 오케이? 그렇죠. 수와 태가 음, 일치가 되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수동태로 can be explained 하고 수동태 쓰여 있는 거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네. 자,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글은 뭐 전혀 어렵지 않게 예시로 다, 이제, 오케이? 예시로 채워져 있습니다. The saliva of vampire bat of Central and South America. 그죠? 중앙 그리고 남부, 아, 그죠? 아, 남부 아메리카의 이 뱀파 흡혈 박쥐의 그 침, saliva는 침입니다. 침. 오케이? 침은 그죠? contains 지니고 있습니다. 어서 물질을 지니고 있죠. to부정사 to prevent heart attack. Heart attack 심장 마비를 막는 그런 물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 그죠? Malayan 그 pit viper 그 말라이 아, 그죠? 말라야 그죠? 말레이시아의 그런 pit viper 그 살모사 살무사 살모사는 또 지니고 있으면 물질을 지니고 있죠. 피피 그죠? 어, called ricinin이라고 불리우는 음, 물질을 지니고 있는데 그런데 그것은 has similar property 어떤 유사한 property 어떤 특성 유사한 특성을 예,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맥상의 이제 유사한 특성이라는 얘기는 앞문장에서 얘기하는 그죠, 어떤 심장마비를 오케이 막아주는 물질의 그 특성을 얘기합니다. 이것도 이제 심장마비를 예방해 줄 수 있다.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는 뭐 그쵸, 어법상 called 그죠, substance를 어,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그죠, 과거분사로 보면 되겠죠. 그다음에 그 다음에 옆에 그죠, which 콤마 포함 which 또 보시고 선행사는 restrain 그죠, restrain을 선행사로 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주격 관계 대명사의 콤마 포함해서 계속적 네, 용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계속적이기 때문에 관계사 that은 쓸 수 없는 거 알아두시고 또 restrain 선행사에 그죠, 주격 관계 대명사의 동사의 예, 수일치가 잘 맞춰져 있죠. 네. 오케이. 또 자, Caribbean 어떤 지중해 sponges 그죠? 해면 동물은 자, can be used 그죠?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수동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to부정사 to tackle rejection of organ transplant 그죠? 어떤 장기의 transplant 이식입니다. 장기 이식의 거부감. 오케이. 그죠? 거부 거부 반응을 태클 다루다.
어, 다루다, 해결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예, 다루는데 또 이 Caribbean sponge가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어법상 이제 be used to 다음에 used to 다음에 위에 정리가 돼 있죠. 그죠? 여기서 be 하기 위해 사용되다. be used to 동사원형. 오케이? 근데 여기 표현이 지금 used to are이라고 했는데, 그죠? 이게 used to are to부정사 뭐뭐 하곤 했다. 이건 익숙하죠? 오케이? 근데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오케이? 그다음 옆에 be used to ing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 태클의 형태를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ing가 쓰이면은, 그죠? 이걸 다루는데 익숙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원형으로 간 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다음에 로 그죠? 로보 Rauvolfia라는 Rauvolfia serpentia라는 그죠? 콤마 네, 동격으로 와서 라는 the serpent wood plant, 뱀나무 식물, 어떤 이런 식물이 있나 봐요. 그것은 have been traditionally used. 오케이, 여기 has been pp 현재 완료 수동태 보시면 되겠죠. 전통적으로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인도에서 to부정사 to treat snake bite. 오케이, 뱀에 물린 거를나 nervous disorder 신경장애, 예, 신경장애나 콜레라 그리고 열, 오케이, fever 열 등을, 그죠? 열 같은 것을 치료하는데 이게 또 사용이 되었다. 오케이, 그죠? 여기서도 앞에서 언급했던 여기도 be used to 부정사입니다. 앞에 같은 표현이에요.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오케이, 그죠? 여기도 조심해야 되는 게 treating 하고 ing가 가면 예, 치료하는데 익숙하다. 오케이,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reserpine이라는 콤마 an extract from 그 plant 식물의 extract는 이제 추출물입니다. 이렇게 추출물, 식물의 추출물은 자, has become a principal source 어떤 주된 예, 주된 원천이 되죠. of material 물질의 어떤 그 원천이 되는데 예, for tranquilizers, 그죠? tranquilizers는 예, 신경 안정제입니다. 신경 안정제의 주 어떤 재료가 되었습니다. 오케이. 네. 또 domesticated animal, domesticated animal, 예, domesticated 어떤 길들이다죠. 예, 길들여진 동물, 그래서 가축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가축 이렇게 써요. 가축들은 have given 주었습니다. 우리에게 호르몬과 어떤 효, 효소를 효소를 주었고요. While 동시에, 그죠? 동시에 fungi 예, 균 혹은 예, 곰팡이를 말합니다. 예, 균이나 곰팡이, 균이나 곰팡이와 그 다음에 미생물은 예, provide, 오케이, 그죠? 제공해 줍니다. Life saving, 그죠? Drugs such as antibiotic. antibiotic 항생제입니다. 어떤 항생제와 같은 이렇게 생명을 구하는 약을 제공을 해 줍니다. 이렇게 그럼 끝납니다. 글은 너무 쉬워요. 그냥 그런 동식물들의 어떤 그런 어떤 물질이 그런 의료적으로 어떤 좋은 재료가 된다라는 거. 그 뒤는 다 예시입니다. 다 예시여서 뭐 이렇게 까다롭게 없습니다. 네.